C.S. 루이스는 천국과 지옥의 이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는 하나님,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끝내 그래, 내 뜻대로 되게 해주마 라는 말을 듣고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지옥에 있는 자들은 전부 자기가 선택해서 거기에 있게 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발적인 선택이라는 게 없다면 지옥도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루이스는 그 지옥에서 천국까지, 그 천국의 경계선까지 그 버스를 타고 하루 동안에 여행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을 그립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서 인간의 이런 비극적인 고통이 왜 왔을까, 그 원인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아주 문학적인 탁월함으로 그것을 묘사해주고 있는데요. 지옥은 회색빛이고 버스 정류장도 있고 분식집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것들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그림자이고 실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천국은 밝고 환하고 깨끗하고 명료하고 모든 것이 실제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그 잔디도 얼마나 실제인지 마치 발이 아파서 잔디를 밟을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그 모습으로 천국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기서 하루 정도의 여행을 통해서 이게 굉장히 천국은 편한 곳이 아닌 거죠. 오히려 힘들고 비실제적인 사람에게 천국의 실제는 너무나 어떻게 보면 답답하고 힘들고 아픈 고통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그 천국에 도착하자마자 머물면서 서서히 이 고통을 견디면서 또는 고통에 적응하면서 또는 고통이 없어질 때까지 적응하면서 살 것인지 아니면 다시 편안한 그림자의 나라로 돌아갈 것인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100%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각 경우마다 그 결정은 우상을 간직한 채 우상의 그림자로 살 것인지 아니면 우상이 죽도록 내버려 두면서 자신은 진정한 자유를 누리면서 살 것인지를 선택하는 것으로 요약이 됩니다. 루이스의 이러한 풍자는 사실 우리가 삶에서 직면하고 있는 선택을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를 따라 살 것인지 실제처럼 보이지만 비실제를 따라 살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선택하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서 실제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우상들이 우리에게 말하는 대로 그것을 믿고 이 세상의 그런 비실제적인 것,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실제적이나 참으로 비실제적인 것을 따라서 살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하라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예수님 믿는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무엇이 실제이고 무엇이 그림자인지를 보도록 만들어줍니다. 더 이상 이 멸망할 우상의 그림자로 살지 않고 역사의 주관자를 따라서 진정한 삶의 실제를 따라 살도록 우리에게 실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본문의 문맥을 잠깐 살펴보면은요, 25장 이하에서 시작된 열국에 대한 심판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25장 이하에서 계속해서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까지 해서 6나라에 대한 7개의 심판 신탁이 이루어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29장부터 32장까지는 굉장히 많은 분량에 걸쳐서 애굽에 대한 7개의 신탁이 나타납니다. 오늘 29장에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신탁만 나타나 있습니다만 전체적인 내용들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29장을 보면 32장까지 다 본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33장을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기억하시고 보시면 되죠. 이 지정학적으로 애굽은 아주 이스라엘의 신앙 초기부터, 역사 초기부터 굉장히 밀접한 그 관계를 갖고 있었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께 지시할 그 땅 가나안 땅에 도착했는데 거기에 기근이 들자 아브라함은 곧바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애굽 왕이 자기 아내가 예뻐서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차지할까 봐서 거짓말을 하고 자기 동생이다라고 거짓말하고 하나님의 극적인 개입이 없었다면 그 아브라함 거기서 끝났을 텐데 하나님께 개입하셔서 아내도 도로 찾고 또 엄청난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되죠. 그게 창세기 13장의 내용입니다. 그런 가운데 아마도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기보다는 손쉬운 선택인 애굽을 선택을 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겠다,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자녀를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있었는데 그 약속 또한 애굽 여자 하갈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기보다는 대안적인 여인을 통해서 또 어떤 자식을 얻으려다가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늘 이런 식으로 애굽은 늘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야곱과 그의 후손들이 결국 애굽에 내려가서 잠깐 동안 번성하고 번영을 누리는 것 같지만 거기서 노예로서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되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 왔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애굽은 늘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대용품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보다는 현실적인 힘으로써 늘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고 이스라엘 백성 곁에서 하나님 대신에 그들을 애굽을 선택하도록 만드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의 후손들이 아브라함과 동일한 그 길로 애굽에 내려가서 430년 동안 있다가 다시 출애굽하는 그런 상황까지 나타나죠. 그래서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도 여전히 애굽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그들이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애굽은 늘 하나님과의 경쟁자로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안적인 어떤 선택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심지어 가장 이스라엘 나라에서 유명한 그리고 지혜로운 왕이었던 솔로몬마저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던 국제 결혼을 많이 하게 되고, 그 중에서도 가장 당시에 최대 강국이었던 애굽과 애굽의 공주를 데려와서 화려한 궁전을 지어주고 그러면서 이러한 그 이방 종교의 우상숭배에 빠져들게 되죠. 그래서 이 열왕기 기자는 이 솔로몬의 그 삶을 평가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 그 11장 6절과 9절 10절에서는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냉정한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애굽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지속적으로 언약 백성들에게 대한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자신들의 번영과 안전, 구원을 줄 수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헛된 기대를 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애굽이 어떤 면 때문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또는 하나님 대신에 애굽을 선택하도록 했을까요? 첫 번째는 애굽의 풍요와 번영입니다. 이 애굽의 나일강은 그 주변의 땅을 아주 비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일강 때문에 애굽은 그 당시에 고대의 최고의 번영을 갖게 되었고, 그 번영으로 인해서 국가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큰 힘을 갖게 되죠. 이 나일강은 해마다 이렇게 홍수가 나요. 그러니까 이 나일강이 굉장히 몇천 킬로가 되기 때문에 이 하부에서는, 나일강 하류에서는 이렇게 비가 오지 않더라도 상부에서 이렇게 비가 온 것이 내려와 가지고 그게 이제 늘 이렇게 범람을 하게 됩니다. 범람하게 되면 강물 속에 있었던 다양한 풍부한 무기질들이 이렇게 땅에 공급이 돼요. 쉽게 말하면 비료를 공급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땅이 굉장히 비옥해지고 늘 이렇게 농사로서 번성하는 이런 일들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나일강, 애굽의 나일강은 그들의 문화적인 또는 제국적인 위대함의 그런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애굽은 북아프리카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이라든가 근동 전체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제국적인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그런 국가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이 타락한 인간이 갖는 그 힘은 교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힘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신이라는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애굽은 나일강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 자기가 나일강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3절과 9절을 보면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가 마치 창조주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애굽의 교만한 주장은 제국주의의 교만과 망상을 대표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신성 모독적인 교만으로 인해서 애굽은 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경쟁하는 그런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애굽의 번영과 교만은 이스라엘에게 언제나 큰 유혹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것은 지금 신탁이 주어진 때가 언제냐면 제10년 10월 2일, 12일이라고 그랬어요. 이것은 언제냐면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6개월 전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6개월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마지막 남아있는 희망은 애굽의 개입이에요. 애굽이 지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는 바벨론 군사와 느부갓네살 왕을 측면에서 쳤을 때 그 포위가 풀리고 자신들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바로 그 상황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기대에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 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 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교만은 스스로 멸망과 패망을 자초할 뿐입니다. 애굽은 신이 아니라 사람에 불과하고 그들이 나일강의 그런 무적이라고 생각했던 그 악어는 큰 힘을 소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갈고리에 의해서 집어 던져져서 사막 한가운데에서 들짐승과 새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져 가지고 애굽에서 안전과 구원을 찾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애굽의 실상이 뭔 줄 아느냐라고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너희가 볼 때는 너희가 의지하고 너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강한 지팡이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애굽은 갈대 지팡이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이 갈대 지팡이는 그 애굽에 있는 파피루스를 만드는 그 파피루스 나무와 같이 아주 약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걸 의지하면은 오히려 그 우리가 잡은 사람의 손도 찢어지고 어깨도 찢어지고 할 정도로 나약한 존재에 불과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애굽을 의존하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떠나서 애굽을 의존하는 것으로 오히려 그들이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상처를 입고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애굽은 큰 악어처럼 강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악어는 스스로는 물을 떠나서는 생존할 수 없는 것처럼 나일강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말려버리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그 경고는요, 120년 전에 이사야가 이미 여러 차례 경고한 내용입니다. 이사야 30장 6절과 7절을 한번 보십시오. 남방 짐승에 관한 경고라. 이사야 30장 6절과 7절. 남방 짐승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 보물을 약대의 재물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숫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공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나합이라 일컬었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국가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막대한 양의 보물을 조공으로 제공하면서 애굽을 향하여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가만히 앉은 나합이다. 다시 말해서 늙어 빠져서 아무것도 위협이 되지 않는 그런 죽기 직전에 지금 늙은 악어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너희가 볼 때 대단한 힘이 있고 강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자기 스스로도 이동하지도 못하는 이빨 빠진 늙은 괴물과 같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그런 애굽에게 보따리 보따리 싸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그 동족들을 그냥 고혈을 짜내가지고 애굽에 조공을 바쳐서 정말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했지만 오히려 그 애굽은 늙어 빠진 괴물처럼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31장 1절과 3절도 보십시오. 이사야 31장 1절과 3절에도 보면 도움을 구하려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말을 의뢰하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들의 탱크를 의지하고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악모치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 말을 변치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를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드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애굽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할 거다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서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멸망 직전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 애굽의 힘과 애굽의 풍요와 애굽의 번영을 과대평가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앙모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현존하는 힘처럼 보이는 애굽의 도움을 받고자 보물을 싸 짊어지고 애굽을 향해서 떠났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앙모하며 여호와를 구하면 되는데도 그들은 애굽을 의지하는 것 때문에 애굽과 함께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에스겔 31장에 보면 이 애굽을 백향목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백향목은 정말 아름다운 나무이더라고요. 하늘 높이 뻗은 그 백향목은 그 메마른 고대의 근동에서는 부와 또 미의 아름다움의 그런 상징이었습니다. 부유했던 애굽의 교만은 그렇게 백향목처럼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뻗어 있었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은 큰 물가에 나일강 옆에 심겨진 백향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망할 수 없다라고 자신들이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 또한 착각이다. 내가 모든 강물의 근원을 말리워서 너희들을 망하게 할 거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은 늘 매력적인 하나님의 대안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광야에서 고기와 생선과 마늘과 부추를 먹었던 그 애굽을 그리워하면서 하나님을 불평했습니다. 애굽에 대한 그 향수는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경험했던 그 기억들마저도, 그 영광스러운 기억마저도 희석시킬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그들은 무자비한 감독관의 채찍에 대한 기억을 사라지고 향신료가 가득 들어있는 부추국, 된장국 먹던 것을 기억하면서 그쪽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것이죠. 먹을 것이라고는 만나밖에 없는 광야 생활 가운데에서 그들은 이 구원이 그렇게 가치 있고 정말 대단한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더 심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은 너무나 어렵게 느껴졌지만 애굽의 삶은 좀 더 쉽고 안전하고 정말 쾌락을 주는 그런 삶으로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는 강력한 매력을 지닌, 그래서 우리에게 안정과 성공에 대한 쉬운 길을 제공해 줄 것이라고 하는 많은 우상들이 우리에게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후에도 하나님께 주시는 담백한 만나보다는 각종 향신료가 섞여져 있는 그런 음식을 찾는 것이죠. 세상적인 쾌락, 정치적인 권력, 경제적인 권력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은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돈만 있다면, 힘만 있다면 뭐든지 가능한 세상이다. 인생의 안전과 즐거움과 쾌락이 다 그곳에 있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설교자들도 이러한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메시지를 듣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온다면, 당신의 설교를 수천 명, 수만 명이 듣는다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텐데, 당신이 얼마나 더 큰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을 텐데 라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거죠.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얘기하지만 그 속에는 세상에 더 많은 힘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유혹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애굽이 갈대 지팡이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의 우상들을 의지한다면 우상들은 우리를 상하게 할 것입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강의 길에서 떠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에게 애굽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번영과 풍요, 안전과 구원을 주겠다고 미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돈입니까? 아니면 권력입니까? 아니면 가족입니까? 사람들은 이 현실의 힘은 가깝고 실제적이지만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비실제적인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도 실제적인 삶에서 현실의 힘을 더 많이 의존하고 따라가는 것이죠. 우리 이러한 애굽을 신뢰할 정도로 어리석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의지하고자 하다가 그 어깨가 찢어지고 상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치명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신뢰하던 자들의 운명이 애굽과 함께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은 우리에게도 큰 경고가 됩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멸망하는 날, 그 우상들이 멸망하는 날 우리도 함께 멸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과 18장에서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그 바벨론과 함께 치부했던 많은 상고들이 같이 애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힘을 신뢰함으로써 하나님을 떠난다면 우리도 그것과 함께 멸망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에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것이 아무리 크고 화려해 보이며 우리에게 모든 문제에 답을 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 자체가 얼마나 크고 위험한 일인지를 깨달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우상들은 애굽처럼 자신과 동맹하면 우리의 안정과 평화, 번영과 풍요를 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상들은 애굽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을 꼬이게 하고 우리를 상한 갈대처럼 우리에게 오히려 심각한 타격을 입힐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지만 그 요구한 것은 아무것도 우리에게 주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풍요와 번영을 줄 것이라고 미혹하는 그들의 주장은 역사상 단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의 우상이 우상에게 절해서 그가 행복해지고 번영을 누리고 구원을 누린 일은 이 역사 가운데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